안녕하세요. 오늘의 스트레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저와 함께 정골 자세를 통해서 어, 굳은 몸을 조금 부드럽게 이완시킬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목, 어깨, 그리고 허리 가볍게 스트레칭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슴을 어, 활짝 펴고 등은 바르게 세워서 앉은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자, 손을, 양손을 머리 뒤에, 머리 뒤에 대고 천천히 먼저 호흡을 편안하게 하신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으로 목을 아래로 후. 다시 목 뒤에 딱 받치고 숨 위로 후. 자, 오른손으로 머리 옆에 숨, 후. 반대쪽 숨, 후. 돌아오고. 자, 목을 천천히 좌우로 먼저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 하는데 목을 완전히 어깨까지, 어깨와 어, 일직선을 이루게끔 천천히 끝까지 돌려줍니다. 좌우 반복합니다. 자, 천천히 아래로, 턱을 아래로 부드럽게 반만 돌려줍니다. 돌아오고. 자, 어깨 한번 천천히 쭉 끌어올리고 내리고, 다시 한번 내리고. 자, 이번에는 올려서 뒤로 천천히 쭉 끌어내립니다. 내리고, 한 번 더 뒤로 내리고, 이번에는 밖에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천천히 내리고, 한 번 더 쭉 끌어올린 다음에 앞으로 천천히 내리고. 자, 왼손 천천히 어깨 한번 쭉 당겨주고 자, 위로 당겨주고 내리고. 자, 반대쪽도 위로 내리고. 자, 손을 무릎에, 무릎에 얹어서 먼저 숨을 내쉬고, 자, 숨을 마시면서 후, 다시 숨, 후, 숨, 시선 하늘, 후, 다시 숨, 등을 둥글게 말면서 후, 돌아오고. 자, 허리 바르게 세우고, 자, 팔만 옆으로 틀면서 허리 같이 동시에 틀어줍니다. 반대쪽 후, 한 번 더 후, 다시 한 번 후, 돌아오고. 자, 먼저 발을 오른발부터 앞으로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허리는 바르게 세운 상태에서, 자, 양손 깍지 껴서 먼저 허벅지 쭉 올려놓고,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천천히 후 내쉬는 숨으로 가볍게 내려갑니다. 다시 숨 가득 마신 상태에서 이번에는 끝까지 내려가겠습니다. 후 내쉬는 숨으로 배꼽부터. 자, 손 깍지 풀어서 발끝 잡아줍니다. 이때 팔꿈치는 더 위로 쭉 끌어올리고 잠시 이 상태에서 정지합니다. 자, 깍지를 풀어서 손은 앞으로 좀 더 멀리 손을 바닥 짚어준 상태에서, 자, 이마부터 이마 들어서 천천히 손바닥을 끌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잘하셨고요. 자, 이번에는 앞으로 뻗은 다리를 옆으로 열어서, 옆으로 열어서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발끝은, 어, 세워주시고 발목 쭉 당겨서, 어, 종아리 전체적으로 다 당기는 느낌이 들도록 항상 이 상태 유지해 주시고, 자, 오른손으로 발끝 잡고 시작합니다. 먼저 숨 내쉬는 숨으로 천천히 후. 다시 숨 가득 마시고 후. 끝까지 내려갑니다. 자, 손 귀 옆에 붙여서 천천히 돌아오고. 잘하셨고요. 이제 옆으로 뻗은 다리를 이번에는 뒤로, 뒤로 보내줍니다. 뒤로 보내줄 때 중요한 거는 무릎과 무릎이 같은, 어, 일직선에 있는지 눈으로 확인해 주시고, 발바닥은, 발바닥은 뒤쪽으로, 뒤쪽으로, 어, 딱 놓아주시고, 허리는 마찬가지로 삐딱하게 앉는 게 아니고 바른 자세, 항상 바른 자세로, 어, 골반 아래로 꾹 눌러주시고, 자, 이 상태가 됐으면 손을 머리 뒤로, 머리 뒤로 먼저 숨을 뱉고 후. 자, 숨, 후. 왼쪽으로 숨, 후. 숨, 제자리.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엔 왼손을 뒤쪽으로, 뒤쪽에 손을 딱 받쳐주시고 손바닥 바닥에 짚어주시고, 자, 오른손은 어깨에 얹어서, 자, 마시는 숨으로 어, 골반 쭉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숨, 후. 내쉬면서 좀 더 강하게 골반 앞으로 밀어냅니다.
자, 손 어깨에 얹어서 천천히 내려앉습니다. 후. 잘하셨습니다. 잠시 발을 앞으로 발바닥 붙여서 쭉 천천히 상체 쭉 끌어올립니다. 이때 무릎은 아래로 아래로 눌러서 골반과 무릎은 아래로 꾹 눌러주시고 상체는 위로 계속 쭉 끌어당겨주시고 잠시 이 상태로 십 초만 자세 유지합니다. 풀고. 자, 이번에는 반대쪽. 왼발을 이번에는 앞으로, 앞으로 뻗어주시고, 자, 오른발은 반 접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어, 발은, 발끝은 쭉 당겨서, 어, 상체 쪽으로 쭉 끌어당겨주시고, 허리 바른 자세로 세워주시고, 자, 손은 깍지 껴서 허벅지에 올려주시고, 처음에는 가볍게, 가볍게 내려갑니다. 먼저 숨을 부드럽게 후. 자, 숨 마시면서 내쉬면서 후. 다시 숨 가득 마시고 이번에는 끝까지 발끝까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후. 천천히. 자, 내려간 상태에서 이마, 자, 손 발끝 잡아주시고 이때 팔꿈치 쭉 끌어올립니다. 자, 손은 깍지 풀어서 자, 멀리 멀리 바닥 짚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이마부터 들어서 천천히 손은 제자리로 끌고 오고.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앞으로 뻗은 다리를 마찬가지로 옆으로, 옆으로 열고 마찬가지로 발끝 세워서, 세워서 쭉 당기, 당겨주시고, 자, 허리 바르게 세워주시고, 자, 손으로 발끝 잡고, 자, 처음에는 가볍게 내려갑니다. 자, 천천히 숨, 후, 풀고. 자, 이번에는 깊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숨, 후.
자, 손 귀 옆에 붙여서 제자리. 후. 자, 이번에는 발을 뒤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반을 접고 같은 일직선에 있는지 눈으로 확인해 주시고, 발바닥 마찬가지로, 어, 뒤쪽을 보게 딱 놔주시고, 허리 바른 자세, 상체 세워주시고요. 자, 먼저 호흡을 뱉고 후. 자, 양손 머리 뒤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으로 오른쪽으로 후. 숨, 후. 숨, 풀고. 자, 오른손 뒤 바닥 짚어주시고, 자, 왼손은 어깨에 살짝 얹고 골반 쭉 끌어올립니다. 자, 마시는 숨으로 쭉 끌어올리고 내쉬는 숨으로 좀 더 강하게 밀어냅니다. 손 어깨에 얹어서 천천히 제자리. 후, 풀고. 자, 이번에는 다리를 양 다리를 옆으로 옆으로 쭉 열고, 자, 천천히 어, 손은 어, 다리에 얹어주시고, 자, 골반을 앞으로 천천히 앞으로. 이때 마찬가지로 발목도, 발목도, 어, 쭉 당겨줍니다. 항상 이 상태에서 유지하고, 자, 천천히 골반 뒤로 빠지게 뒤로 빼주고 다시 안쪽으로 반복합니다. 다시 쭉 뒤로, 앞으로, 다시 뒤로, 앞으로, 다시 뒤로. 이 상태에서 십 초. 다시 앞으로. 이 상태에서 잠시 정지 십 초.
다시 쭉 골반 뒤로 쭉 빼고, 자, 왼손을 바닥에 짚고 한 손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은 발목 잡아주시고 왼손만 앞으로 쭉 뻗어서 이마 천천히 내려가고, 자, 천천히 쭉 끌어서 올라오고, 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손은 발목 잡아주시고 오른손은 천천히 앞으로 쭉 밀어내면서 이마 바닥 천천히 올라오고, 자, 이번에는 양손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바닥에 대고 잠시 발목은 좀 더, 좀 더 강하게 쭉 더 끌어당기시고 이 상태로 잠시 정지. 자, 한 뼘 더 앞으로. 발끝, 발목은 계속 꺾어서 그 상태로 계속 유지시켜 주세요. 자, 손은 이렇게 포개서, 어, 포개고 이마 그 위에 올려놓습니다. 천천히 이마 들고 손 다시 깍지, 깍지 끼고 천천히 골반 뒤로 쭉 빼면서 상체 이마, 이마 들고 천천히 깍지 풀고 오른손, 왼손 상체 일으키고, 자, 다리, 양다리 앞으로 천천히 모아줍니다. 모아서 가볍게 흔들어 주세요. 터덜터덜 털어주시고, 자, 양다리 무릎 접어서 좌우로 좌우로 왔다 갔다 풀어주시고, 자, 다리는 발바닥은, 발바닥을 붙여서 자, 발끝 모아주시고, 어, 나비 자세로, 어, 우선 상체는 바르게 세워주세요. 바르게 세운 상태에서 나비 자세로 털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멈추고, 자, 양발을 모으고, 자, 손을, 어, 몸을 둥글게 말아서 잠시 몸을 작게, 작게 만들어서 이마 무릎에 대고 잠시 이, 이 상태로 정지합니다. 풀고, 어, 오늘의 스트레칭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